하늘이 뭐 코발트색 블루네요. 베트남에 이런 하늘이 나오기 쉽지 않은데 오늘 이런 하늘이고 덕분에 무지하게 덥습니다. 지금 무지막지하게 덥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시원한 음식을, 베트남은 사실은 좀 거의 대부분 뜨거운 음식들이거든요. 시원하고 매콤한 그런 음식을 먹고 싶어서 일단은 왔습니다. 뭐 어디 정해놓고 온 건 아니라서 찾아봐야 되는데, 오늘 다행히 습도가 낮아서, 당연히 온도가 높으면 습도가 낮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좀 괜찮지만 아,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기에는 너무너무 더운 날씨, 아주 그냥 찌는 날씨입니다 오늘. Free salad bar, 그다음에 비냉, 물냉, 택일 육삼, 십이만 동, 맥주 하나 사만 동, 십육만 동인데 부가세가 별도인가 보네. 십칠만 동 정도 나왔어요. 미트 플러스. 아, 미트 플러스? 미트 플러스 왔는데
Salad free.
bring 아, 샐러드.
Salad free.
오케이, 오케이. 육삼에 왔는데 육삼? 이 로, 로얄시티? 로얄시티의 미트 플러스라는 곳에 왔거든요. 근데 와, 겁나 싸요. 저는 미트 플러스에 이런 메뉴가 있는지 몰랐거든요. 어, 십이만 동, 칠천 원 정도? 칠천 원 정도. 십만 동, 뭐 베트남 음식보다 비싸지만, 심지어 샐러드 바는 free예요. 무료. 샐러드 바가 포함돼. 세 가지가 나오는데, 고기 몇 절음, 그 다음에 만두, 그 다음에 비빔냉면 아니면 그 물냉면 옵션 두 가지 선택하는 거. 저는 맥주를 하나 더 시켰거든요. 그래서 비빔냉면으로 선택을 했어요. 물론 맛이 있으리라고 보진 않는데 먹어봐야죠. 한번 맛을 페스탈인데 원래 아, 너무 더워서 사만 동 이천 원? 어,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아요.
딱 두 잔 나오겠네, 이거. 음, 괜찮은데? 음. 이거는 계란. 별건 없네. 그리고 육수를 따로 주고, 그리고 고기. 꽤 많아요, 고기. 그 다음에 이건 제가 가져온 샐러드. 야, 이게 십이만 동. 여기에 이제 만두가 더 나오겠죠. 만두는 아직 안 나왔는데. 이게 비빔이거든, 비빔. 아, 비빔이네요. 그래서. Em ơi, 아, 저, kéo냐, kéo? Kéo. 여기다가, 이제 kat, kat. 네. 이렇게. 다만, 국물을 좀 넣어서, 맛은 뭐 그렇게 기대하진 않은데. Em ơi, 아, 소스? Give me more sauce. 소스? 야야야. Thêm, 아, thêm. 소스가 많이 부족하네. 겨자를 좀 겨자를 조금 넣어야겠다. 겨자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냉면부터. 괜찮은 것 같아요. 고기 싸서.
음. 만두를 한번 먹어볼까요? 만두 맛이 어떤지. 음. 음. 이게 고춧가루를 타야 되는데 다 뭐 없으니까. 음. 뭐 마트에서 파는 그런 만두는 아니고요. 뭐 어디서 만들어 갖거나 그런 만두인데 맛있네요, 만두. 사실 여기 미트플러스가 베트남 대상으로 하는 건데거든. 음. 터무니없이 파는 거 아닌가 싶어서 약간 실망할 수도 있겠다 했는데 평타는 친다. 원래 뭐 냉면 매니아가 먹으면 좀 아쉬울 수도 있는데 평타는 친다. 음, 미트플러스가 먹어보니까 맛을 내기 위한 노력이 보이네요. 네, 칭찬해 줄 만한데 여기 점심 메뉴로는 딱인데요. 음, 먹을만 합니다. 추천, 추천. 고기 양도 넉넉하게 줬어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육류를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인데 냉면 양에 맞게 넉넉하게 줬어요. 딱 맞게. 네, 모자르지 않게. 좋은 하루 되세요.